여러분, 김성회 박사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 곳을 강의를 다녀봤고 교육기업들은 워낙 또 리액션들이 좋으세요. 그리고 환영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렇게까지 열렬하게 <laughs> 어, 이제 갑자기 연예인 된 기분이 들어가지고 <laughs> 너무 기분이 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어, 바인 간부님들 뵌 거 너무 반갑고요. 오늘 말씀드린 대로 어, 공자의 인재 경영을 가지고 같이 어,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방금 소개받은 대로 김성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성회 그럼 발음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신학기 초에는 항상 김성희, 김성회 막 많이 틀리게 이름을 적었어요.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 아, 제가 우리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이름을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뭐 회, 어떤 회요? 해요? 그러면은 생선회 회요? 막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길을 가다 보니까 여기 현수막이 붙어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어떤 현수막이 붙어 있는 게 보였을 것 같으세요? 예? 부흥 대 성회가 딱 보이는 거예요. 왜 자기가 아는 글자는 더 튀어나와 보이죠? 우리 그 코치님들도 그러지 않으세요? 딱 하면 에듀코나 뭐 바인이나 그런 거 있으면 왜 딱 튀어나와 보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딱 그걸 보고서 딱 어, 무릎을 친 거예요. 그래서 아, 부흥대성회, 앞으로 생선회의회라고 하지 말고 부흥대성회의 성회라고 해야겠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 제가 부흥대성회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성회가 성인 성자의 모을회자예요. 그래서 성인 성자를 보면요, 이 한자 갑골 문자를 제가 기자 생활을 오래 하고 또 전공은 한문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이 두 개를 융합시켜서 사례와 인문학을 같이 연결시켜서 말씀드리는데요. 이게 갑골 문자의 성인 성자를 보면 이 귀자가 엄청 크게 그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삼천 년 전의 글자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훌륭한 리더, 성인이 된다라는 것은 귀가 커야 된다. 입보다도 귀가 큰 사람이 정말 뛰어난 리더라는 거를 그 삼천 년 전의 사회에서도 우리가 글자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이름에 대해서 너무, 아, 제가 이렇게 기자 생활하면서 인터뷰하는 게 물어보는 것이기도 하고 많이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께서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지어놓으신 이름이지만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강연에서는 공자의 경영, 어떻게 인재를 육성했나, 그리고 그거를 또 그냥 옛날에 인문학뿐만이 아니라 제가 기자생활 그리고 계속 제가 여러 씨이오분들을 인터뷰한 그러한 리더들의 훌륭한 리더들은 어떻게 어, 인재들을 육성하나를 같이 관련시켜서 같이 타임머신을 타고 옛날 중국 그리고 오늘날 같이 오가면서 우리 간부님들과 함께 인재 경영의 인사이트를 같이 한번 얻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씨이오분들을 많이 접해보니까 이렇게 가만히 계셔도 늘 머리를 달그락달그락 달그락 돌리시면서 내가 이걸 어떻게 현실에 적용시킬까? 그런 생각을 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 마지막 끝나고 질문, 그때는 제가 질문뿐만 아니라 우리 간부님들께서 나는 어떻게 현실에서 적용을 해서 우리 학생 그리고 내 팔로워들 또 밑에 코치님들에게 어떻게 이것을 적용할지를 한번 어떻게 생각하셨는지를 한번 공유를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같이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하시겠지만 달그락달그락 머리를 어, 굴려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 책 용인술이라는 책에 교보문고에서 이게 그 동영상을 만든 거예요. 책 내용을 압축해서. 우리 가끔 그런 경우 보실 거예요. 리더가 엉망인데도 어떤 지부는 좀 잘 돌아가, 저기 쟤는 나만큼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잘 돌아갈까? 어, 그런 생각을 하는데 중국 춘추 전국시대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물어보는 거죠. 음, 저 위영공이라는 사람은 트러블 메이커인데 왜 저 위나라가 잘 다스려집니까? 쟨 저렇게 맨날 놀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어, 이 계강자란 사람이 물어봤는데 딱딱 역할에 맞는 사람을 갖다가 등용을 해서 어, 예절 잘하는 사람, 국방 잘하는 사람, 그 분야 분야 잘하는 사람을 갖다가 맡겨서 하기 때문에 어, 이 나라가 저렇게 놀고 먹는 것 같아도, 군주가 놀고 먹는 것 같아도 잘 다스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어, 공자가 해줍니다.
예, 그래서 그건 사실은 뭐 동서고금 다를 게 없다라는 거죠. 이 짐 콜린스가 아주 성공하는 기업들, 그 리더들을 갖다가 자료를 많이 축적한 거를 정말 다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의 공통된 비결이 무엇인가, 예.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가장 우선되는 한 가지 기술, 정말 리더들이 해야 될 게 많잖아요. 우리 간부님들께서 현장에서 느끼시겠지만, 그럴 때 그 가장 에센스는 무엇인가를 뽑아봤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바로 사람, 사람 육성에 쓰더라. 사람 보는 데 쓰더라. 용인술에 쓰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그 리더가 오히려 일을 모르는 것은 어, 흉이 아니지만 사람을 모르는 것은 흉이다. 사람을 모른다라는 것은 이 사람을 어떻게 육성해야 되는가. 다 사람마다 달란트가 있는데 이 사람의 결을 어떻게 어, 살려서 이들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게 할 것인가를 어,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 뭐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럴수록 리더들에게 더욱더 필요한 것은 인문학이라는 거죠. 사람에게 경영기술자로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란 말이야, 트랙대로 따르란 말이야가 아니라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우러나서 억지로 눌러서 짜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티백처럼 저절로 우러나서 스스로 하고 싶게끔 할 것인가라는 것이 우리 간부님들이 예전에 나는 내 상사는 내, 내가 모시던 분은 이렇게 했는데 라는 것과는 이제 다른, 오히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점점 더 첨단화되는 때일수록 사람의 마음을 짜내는 것이 아니라 우러나게 하는 인문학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인문경영하고 인재경영을 같이 관련시켜서 공자가 어떻게 했는가라는 말씀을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영, 경영 그러는데요.
우리 간부님들께서는 경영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를 내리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어원을 살펴보면요, 경영이라는 게 우리가 뭐 최소의 투자로 최대의 성과를, 효과를 낸다라는 그런 수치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굉장히 인문학적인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게 어, 시경에서 나오는 말인데요. 임금님이 궁전을 지으시는 거예요. 공공건축, 공공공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옛날에도 그런 말이 있었대요. 공공공사, 나란 일 하는데 거기 가서 하늘도 안 보고, 그러니까 막 딴청 안 피우고 일을 하는 건 바보다. 그런 말이 옛날에도 있었는데 여기에 모인 백성들은 오히려 임금님이 야, 그거 아직 너희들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돼. 그래도 백성들이 아, 이거 부모님처럼 일처럼 내 일처럼 해가지고 그 목표 기일보다 오히려 빨리 그 건축 공사를 끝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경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내일처럼 정말 이건 내일이야 라고 하면서 막 열이 나가지고 좀 천천히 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그러는데도 아니에요. <laughs> 더 하고 싶어요 라고 하게끔 하는 것이 바로 경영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이 출처에서 경지영지, 어, 거의 측량해서 건물을 짓는데 공사를 하는데 내일처럼 와가지고 초과 달성한다라는 거에서 바로 비롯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인문학, 인문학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은 저는 공감의 마음을 갖고요. 이 개가 그 아주 재밌는 말로 저는 인문학 그러면 고상한 게 아니라요. 결국은 우리가 경영의 그 어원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구성원들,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 일에 대해서 개거품을 물고 정말 내가 즐겁다, <laughs> 이건 내가 하고 싶다라고 개거품을 물게 하는 게 인문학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씨이오의 습관이라는 게 제 또 그 저서 중에 하나인데요. 예전에는 성공 그러면 제가 책을 이천육 년에 냈는데 그때만 해도 성공 그러면 사람들이 뭐 씨이오가 되고 뭐가 되고 돈을 얼마를 벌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지만 요즘에 시대에 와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자기가 얼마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남이 알아주든 어쩌든 간에 내가 개거품을 물고 내 일은 이런 일을 해요 라고 긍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진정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리더가 성공의 지표도 결국은 그 사람들이 자기 일에서 얼마나 개거품을 물고 일을 하게 하는가. <laughs> 좀, 좀 약간 표현이 그렇지만 자기 인생에 있어서도 내가 내 일에 대해서 얼마나 즐거운가를 개거품을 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가 진정한 성공의 지표고 또 인문학의 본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어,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살구씨를요, 한약방에 가면요, 여기에서 살구씨에 어질인자 행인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왜 살구씨에 인자가 들어갈까? 우리가 행인 또는 복숭아씨를 도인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결국 인이라는 거, 남한테 이게 우리 어질 인자, 어질 인자잖아요. 사람인의 두이자. 그래서 이게 사람에게 인이라는 것은 아주 씨앗처럼, 열매의 씨앗처럼 아주 기본적이고 공통적인, 가져야만 할 열매의 씨앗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인간에게 가장 기본적인 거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옛날 동양의학에서는요, 중풍을 불인이라고 했다고 해요. 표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중풍이 뭐예요? 자기 몸이 마비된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인이 없다라, 인하지 않다라는 것은 마음이 마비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 그, 어, 간부님들께서 뭐 여기 밑에 현장의 교사들이나 누가 아, 뭐 이런 게 힘들어요. 학생이 이런 걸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게 너 문제지. 너가 알아서 해결해야지 라고 하는 것은 불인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거를 내 마음처럼 하는 거, 그게 뭐 인 그러면 엄청나게 착하거나 불인 그러면 엄청나게 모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거, 너가 아프냐? 나도 아프다 라고 하면서 같이 느낄 수 있는 게 그게 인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문학을 사람인의 그럴문이라고 워낙은 쓰지만은 저 나름대로는 바로 인문학의 기본 요체는 사람에게 공감할 수 있는 거, 인, 아까 살구씨의 그 열매의 씨앗처럼 그런 인과 질문하는 거, 물어보는 거, 우리 코칭 다 하시면서 항상 코칭의 핵심이 질문이잖아요. 그런 거죠. 그래서 다 사실은 우리 간부님들께서 다 인문학자세요. 그래서 바로 인의 공감의 마음을 가져야지 또 질문이 나오지, 공감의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신문학이 되시잖아요. 너 그거 왜 그랬어? 왜 그랬어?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 다 인문학자들이시다. 인의 마음을 가지고 공감하는 질문을 해서 마음의 문을 노크하는 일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공자는 과연 어떻게 인문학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노크를 해서 제자들을 삼천 명이나 양성했거든요. 연 물론 평생이지만 그 제자들이 우리가 요즘 그 일반적인 교육계에서 말하는 자원이 좋은 제자들이었냐, 뭐 외고 갈 수 있고 자사고 갈 수 있고 뭐 스카이를 갈 수 있는 그런 뭐 다 훌륭한 실력을 가진 애, 그 제자들이었냐? 그러면 그렇지 않았거든요. 우수 마발이었거든요. 그런 다양한 나이도 많고 폭이 왔다 갔다 하고 신분도 왕실의 제자, 그 아들에서부터 정말 천민까지 그렇게 다양한 제자들을 공자는 어떻게 육성을 해가지고 공자 사관학교, 공자가 사실 사교육 창시자, 우리나라 고대 창, 그 사교육의 제일 일 번 창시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자 학교만 나왔다 그러면 아, 그 사람은 안 보고서도 믿을 수 있어 라는 인증을 받을 수 있게 한 공자의 교육 방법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공자가 어떻게 그렇게 자원이, 우리가 요즘 말로 하는 자원이 안 좋은 자원을 그렇게 각각 폐품을 보, 보물로 양성을 했는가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